맛있겠다. 잠깐만. 이게 에스프레소 벨벳 라떼. 에스프레소 레드 벨벳 라떼. 그리고 얘가 요구르트 자몽. 너무 크다. 이거 하나씩 뺄게요. 얘가 초콜릿 크레이프. 그리고 이게
한번 보여주세요, 가까이.
레인보우 크레이프. 마카롱은 조금 이따가 먹을게요. 자, 우리 음료부터 한번 먹어볼까?
이제 위에가 에스프레소고 아래가 우유고 맨 아래가 레드벨벳인가 봐.
맛있어 보여.
그냥 한번 먹어볼까, 에스프레소? 커피 맛이군. 확실히 요즘에는 이렇게 층을 내는 음료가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눈으로 보기엔 너무 이쁜데 섞어 먹기 조금 힘들다는, 조금 번거롭다는 그런 단점이 좀 있죠. 오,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다.
<laughs>
이거 먹어봐, 이거.
살짝 인위적인 그런 레드벨벳의 맛이 나지만 굉장히 달고 맛있다. 다 섞으니까 빨개졌어요. 크리스마스 음료 같은 느낌? 이게 뭐였죠?
요구르트.
자몽 요구르트.
자몽
아, 내가 먹어보라고 잘했죠. 맛있다고 했으니까. 뭐야? 맛있어.
엄청 맛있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뭐지? 오! 오! 오, 맛있다.
진짜 맛있어.
그 자몽의 쌉쌀한 맛이랑 요구르트의 달콤하면서도 살짝 그 끈적이는 그런 맛이 너무 조화가 잘 된 것 같아. 진짜 맛있다, 이거. 오! 근데 이제 케이크랑 먹을 때는 얘가 훨씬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아무래도 우유 종류가 케이크랑 잘 어울리겠죠? 케이크 한번 먹어볼까? 크레이프 같은 경우는 껍질을 벗겨요. 껍질을 벗겨요. <laughs> 껍질을 벗겨요. <laughs> 왜 안 벗겨지죠? 자라랑. 와, 알록달록. 아, 얘도 크레이프구나, 지금 보니까. 크레이프였어요.
맛있어 보여.
네, 한번 먹어볼게요. 그거 알죠? 크레이프는 이렇게 해서 먹는 것보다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돌돌돌돌돌돌돌돌 말아 먹으라고. 근데 저는 한 번도 이렇게 먹어본 적이 없거든요. 돌돌돌돌. 자, 이렇게도 한번 먹어볼게요.
상큼해요. 네. 이거 같은 경우는 돌돌돌 말 수가 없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애초에 크레이프는 말아서 먹는 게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달아. <laughs> 맛있어. 맛있다. 다시 먹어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얘는 케이크인데 좀 상큼해가지고, 그러니까 얘 초콜릿을 고를 때 좀 상큼한 케이크를 고르고 싶었으나 역시 케이크는 상큼한 것보다 달달한 게 더 맛있는?
아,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이게 진짜 맛있는 것 같고요. 자, 마카롱 한번 뜯어볼게요. 얘가 오레오 마카롱.
그거 제 건데.
같이 먹어요. 코크 같은 경우는 오레오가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콕콕콕콕 뭐가 박혀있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가운데에는 딱 봐도 나 초코야 하고 있죠. 쫀득쫀득한 게 정말 맛있네요. 레몬인데 레몬은 코크 자체가 노란색으로 나 레몬이야 하고 있어요. 필링 같은 경우도 제법 많이 들어있고요. 먹어볼게요. 마카롱이 진짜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마카롱 되게 맛없는 집도 많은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다. 그리고 지금 단 거, 단 거, 단 거, 단 거 계속 단 걸 먹어가지고 그런지 저는 개인적으로는 달달한 오레오보다는 좀 상큼한 레몬 마카롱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네요. 둘 다 맛있어요.
뭐가 제일 맛있어? <laughs> 근데 얘는 지금 안 먹고 있는데 이것만 계속 먹고 있는 것만 봐도 아, 맛있구나. 근데 뭐야, 나는?
어?
내 거는?
이거 먹고 싶었다며.
<laughs> 아니, 얘가 달달하니까 조금 상큼한 것도 골라본 거지. 둘이 같이 먹어야 조금 조화롭게 먹을 수 있지.
아직 많아.
아니, 여기에 보면, 아, 너무 더럽나? 연유 같은 게 있어요. 제 생각에 연유 같거든요? 이거 볼까? 화이트 초콜릿인가?
몰라, 그냥 맛있어.
네, 그냥 맛있는 걸로. 자, 후르츠 그런 맛인가? 과일 맛 같기도 하고.
멜론 맛.
아, 맞다, 메론.
멜론 맛이 나요.
멜론 아니고 메론.
메론.
멜론은 음악입니다.
네. 메론 맛.
와, 역시 미각 살아있어. 아니, 얘는 근데 커피 맛이 많이 나서 색깔은 되게 빨간데 생각만큼 달달한 것 같지는 않아. 아, 이제 너무 배불러요. 자. 맛있다. 난 얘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레몬 마카롱이 너무 맛있다. 진짜 상큼해.
엄청 상큼해 보여.